몸의 모든 세포들은 내가 말하는 것을 항상 듣고 내가 원하는 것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매일매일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감사 연습을 시작하겠습니다. 호흡 연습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깊게 들이마시면서 우주의 새로운 에너지를 들이마십니다. 내쉬면서 낡은 에너지나 탁한 에너지들 다 흘려내보냅니다. 새로운 에너지가 돌기 시작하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호흡은 에너지를 흐르게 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몸 안에 정체된 부위가 있으면 더 강력하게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그 부위를 이완합니다. 새로운 에너지가 들어가서 정체되고 낡은 에너지를 밀어내고 흘러갈 수 있도록 허용해 줍니다. 이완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머리와 두피를 집중합니다. 머리와 두피에 긴장된 부위가 있으면 힘을 빼고 이완합니다. 호흡을 가볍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두피의 긴장을 풉니다. 자, 이마, 눈썹, 눈동자, 코까지 힘이 들어간 부위가 있으면 힘을 빼고 이완합니다. 눈을 편안하게 이완합니다. 눈이 맑아지고 시원해집니다. 자, 입, 혀, 턱, 얼굴의 근육까지 충분히 이완해 줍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턱을 축 늘어뜨립니다. 턱이 편안해집니다. 이를 악물게 되면 몸 전체가 긴장하게 됩니다. 턱을 이완해야 미소 짓는 표정으로 바뀌게 됩니다. 턱을 이완하면 두통까지 사라지게 됩니다. 목의 근육을 이완합니다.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이완합니다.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어깨에 힘을 완전히 뺍니다. 어깨가 종이처럼 가벼워지게 어깨에 힘을 뺍니다. 팔로 내려옵니다. 위 팔 근육들, 아래팔의 근육, 손목, 손바닥, 손가락까지 힘을 완전히 뺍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팔 전체에 힘을 완전히 뺍니다. 다시 어깨로 올라와서 등 뒤의 근육을 집중합니다. 등 뒤의 근육을 완전히 힘을 뺍니다. 허리까지 연결된 근육의 힘을 완전히 뺍니다. 다음은 가슴의 근육에 힘을 뺍니다. 호흡이 저절로 편안하게 될 수 있도록 가슴에 힘을 뺍니다. 자, 가슴 안에 들어있는 폐나 심장까지 완전히 이완합니다. 가슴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십시오. 윗배에 집중해 주십시오. 윗배의 근육들, 횡격막, 그리고 간과 쓸개, 위장과 췌장을 이완합니다. 힘이 빠지면서 호흡이 편안해집니다. 뱃속 안에 장기들까지 힘을 빼버리고 자연스럽게 호흡이 일어날 수 있도록 허용합니다. 아랫배에 집중합니다. 아랫배의 근육에 힘을 뺍니다. 아랫배 속에 들어있는 소장과 대장까지 충분히 쉬도록 허용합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힘을 뺍니다. 방광, 자궁, 전립선, 항문까지 완전히 이완해 주십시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골반 안에 들어있는 여러가지 장기들이 완전히 이완되도록 허용하십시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면서 새로운 에너지를 채우고 내쉬면서 완전히 이완합니다. 다음은 엉덩이, 허벅지, 무릎까지 이완합니다. 다리의 근육을 완전히 이완합니다. 장딴지, 발목, 발바닥, 발가락까지 힘을 완전히 빼줍니다. 발 전체의 힘을 완전히 빼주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발의 힘을 완전히 빼주십시오. 자, 온몸에 집중하세요. 자, 온몸이 완전히 이완되도록 온몸의 힘을 완전히 뺍니다. 지금이 5단계입니다. 한 단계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몸 전체를 이완합니다. 지금보다도 더 힘을 뺍니다. 몸에 긴장된 부위가 느껴지면 완전히 더 힘을 빼줍니다. 자, 3단계로 내려갈게요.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몸 전체 힘을 더 쭉 빼버립니다. 쭉 뺍니다. 몸이 종이처럼 가벼워집니다. 아직도 몸에 뭔가 느껴지는 부위가 있으면 더 힘을 빼주세요. 그 부위에 아직 긴장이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힘을 빼십시오. 자, 2단계로 내려갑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지금보다도 10배 더 힘을 쭉 뺍니다. 마치 구름 위에 있는 듯, 물 위에 있는 듯 몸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가벼워집니다. 완전히 몸을 이완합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1단계로 내려갑니다. 완전히 몸이 느껴지지 않는 침묵의 공간으로 들어갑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완전히 이완해 주세요. 1단계 침묵의 공간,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는 의식만 생생하게 살아있는 고요한 침묵 속에서 잠시 휴식합니다. 몸이 느껴지지 않고 아무것도 없는 고요한 공간에서 새로운 에너지로 충전합니다. 안전한 힐링 공간에서 휴식하면서 근원의 에너지, 새로운 생명력으로 충전하십시오. 자, 손을 좀 움직여보고 눈을 떴다 감으시고 서서히 몸의 의식으로 돌아옵니다. 서서히 깨어납니다. 이제 감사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감사 목록을 감사 노트에 작성하시고 그 목록을 선언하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감사 목록을 선언을 3번 반복합니다. 시작해 볼까요? 나는 항상 언제 어디서나. 이제 몸에게 감사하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몸에게 감사하기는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 치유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 몸에게 감사하기를 치유될 때까지 집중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살면서 몸을 비난하고 몸을 미워했던 자신을 반성하고 몸에게 감사하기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못생겼다고, 또는 어떤 사람은 키가 작다고, 또 어떤 사람은 왜 자꾸 몸이 여기저기 아프냐, 몸을 비난하고 학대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의 몸을 사랑해주고 감사해준 적이 없고 많은 일들을 하면서 몸을 힘들고 지치게만 했습니다. 몸을 편안하게 쉬어주고 사랑해 준 적이 없어요. 몸은 이런 비난과 미움 또 학대를 받으면서도 몸은 나를 위해서 봉사하고 있습니다. 몸의 모든 세포들은 내가 말하는 것을 항상 듣고 내가 원하는 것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매일매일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몸은 항상 나의 꿈과 열정과 희망, 소망을 이루어주기 위해서 매일매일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내가 기분이 나쁘다 그러면 기분 나쁜 것을 만들어냅니다. 내가 화나면 몸은 화를 만들어냅니다. 내가 두렵다 하면 두려워할 수 있는 감정을 최대한 만들어냅니다. 몸은 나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만들어냅니다. 몸은 내가 기쁘다 하면은 기분 좋은 감정을 만들어내려고 열심히 일합니다. 몸은 바로 나를 반영하는 거울과 같습니다. 내가 사랑해주면 몸도 빛나기 시작합니다. 몸도 사랑으로 빛나기 시작합니다. 내가 몸을 비난하면 스스로 자신을 망가뜨리면서 다양한 질병을 만들어냅니다. 충실히 하인처럼 나를 위해서 봉사해주고 있는 이 몸에 대해서 감사해 준 적이 없습니다. 진정으로 사랑해 준 적이 없습니다. 몸의 세포들을 하나하나씩 각 부위별로 감사를 해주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몸에게 감사하기는 그 부위를 느끼고 이완해주면서 세포, 장기, 조직에게 감사해 주는 겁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머리카락과 두피에게 감사해 보십시오. 마치 대화를 하듯이 감사하면 됩니다. 건강한 머리카락을 유지하게 해준 두피의 모든 세포들에게 감사합니다. 좋은 머릿결을 유지하게 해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머릿속에 있는 뇌, 대뇌, 소뇌, 또 아래에 있는 뇌간까지 상상하시면서 나의 뇌에게 감사해 보십시오. 항상 생각하느라 또 여러 가지 것들을 고민하느라 바빴던 나의 뇌를 잠시 이완하고 휴식하면서 건강한 나의 뇌, 항상 나를 위해서 봉사하고 있는 나의 뇌의 세포들, 신경들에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에게 좋은 지혜와 영감과 아이디어를 주는 뇌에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잘 말하고 듣고 생각하고 움직일 수 있게 해준 뇌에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얼굴에 집중해 보십시오. 이마와 눈, 눈썹, 코, 입, 자기 얼굴이 너무 잘생겨서 또는 밝고 빛나서 감사합니다. 이렇게도 할 수 있고, 내가 비록 내 얼굴에 만족이 안 되지만 또는 주름이 많지만 있는 그대로 감사해 줍니다. 내가 찡그렸던 얼굴, 그런 얼굴이라도 나를 위해서 이렇게 늘 봉사해주고 있는 나의 얼굴의 근육들, 또 눈, 코, 입, 귀, 입까지 감사해 보십시오. 나의 이마에게 감사합니다. 밝게 빛나고 있는 나의 이마에게 감사합니다. 모든 것을 잘 볼 수 있게 해준 나의 눈 감사합니다. 모든 냄새를 잘 맡게 해준 코에 대고 감사합니다. 모든 소리를 잘 듣게 해준 나의 귀에게도 감사합니다.
말도 잘하고 잘 먹을 수 있게 해준 나의 입에게 감사합니다. 나의 얼굴의 표정 밝게 유지해줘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의 얼굴에 있는 세포들 고맙고 감사합니다. 자, 이제 목에게 감사해 볼까요? 항상 나의 머리를 지탱해 주느라 힘들었던 목에게 감사합니다. 맑은 목소리로 말할 수 있게 해준 목에게 감사합니다. 목의 성대에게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세포를 의식하면서 하셔야 됩니다. 자, 양 어깨에 한번 해볼까요? 내 삶의 무게를 지탱하고 있는 어깨, 책임감과 여러 가지 도덕적인 의식으로 나의 삶의 무게를 지탱해준 나의 어깨에게 감사합니다. 또 목과 머리를 떠받치느라 힘들었던 어깨에 감사합니다. 어깨 뼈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게 해준 이 어깨의 근육들에게 감사합니다. 자, 가슴에게 감사해 볼까요? 나의 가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편안하게 이완해 주면서 근육에 힘을 빼고 가슴이 힘이 들어가지 않게 편안하게 해주면서 내 가슴 속에 있는 폐 호흡하느라 낡은 공기 내품고 새로운 공기로 항상 채워주고 있고 혈액순환 잘 되게 해준 심장 감사합니다. 나의 심장이 항상 잘 뛰고 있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나의 폐가 새로운 에너지로 충만히 채워져서 에너지를 공급해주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나의 폐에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나의 간에게 감사해 볼까요? 간과 쓸개 모든 영양소를 잘 흡수하고 몸에 들어온 모든 독소들 잘 해독해주고 있는 나의 간, 쓸개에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어떤 음식이든 잘 소화해내고 있는 위와 췌장에게 감사해 봅니다. 모든 것을 잘 소화하고 있는 나의 위장이 감사합니다. 나의 위가 항상 건강하고 튼튼해서 감사합니다. 소장과 대장에게 감사합니다. 모든 영양을 잘 흡수하고 있는 나의 소장, 대장에게 감사합니다. 또 음식물 찌꺼기를 잘 배설하고 있는 나의 대장, 직장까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의 대장이 나에게 필요한 수분과 영양을 잘 흡수하고 찌꺼기는 잘 내보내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줌을 잘 싸고 잘 배설할 수 있게 해준 신장, 방광에게 감사합니다. 나의 신장이 잘 작동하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줌을 배설할 수 있게 해준 방광에게도 감사합니다. 내가 항상 잘 안고 뛰고 움직일 수 있게 해준 엉덩이, 또 다리, 장딴지까지 내가 움직이는 거 돌아다니고 활동을 잘 할 수 있게 나를 잘 지탱해준 다리의 근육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나의 무릎의 모든 세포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나 발목, 발바닥까지 잘 걸을 수 있고 땅에 잘 지탱해서 걸을 수 있게 해준 나의 발바닥, 발가락까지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자기 몸을 토닥토닥 쓰담쓰담 하면서 내가 가장 사랑을 줄 수 있는 방법으로 감사를 전해 보십시오. 마치 어린아이를 안고 어린아이를 부드럽게 토닥거리듯이 나의 세포도 그런 사랑을 받고 싶어 합니다. 내가 내 몸을 사랑해주면 그 사랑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건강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자, 몸 전체를 한번 느껴보십시오. 나의 몸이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자랑스럽고 내 몸이 건강을 유지해줘서 너무나 고맙고 감사하고 나는 나의 몸을 너무너무 사랑한다. 고마워. 감사해. 항상 건강하게 해줘서 고마워 하고 몸에게 정말로 감사해 보십시오. 어떤 사람은 통증이 있는 부위, 통증이 있는 부위에게 더 특별하게 감사해 보십시오. 또 어떤 분은 염증이 있고 또 어떤 분은 암이 있는 부위, 암이 걸린 분들은 집중적으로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집중적으로 감사해야 됩니다. 그 부위를 내가 계속 스트레스를 주고 계속 압박을 가하고 그 부위에 미워하고 분노했던 그런 에너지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 부위를 완전히 이완하고 사랑으로 그 부위를 감사해 주십시오. 그 부위에 새로운 에너지로 사랑과 평화, 감사와 기쁨으로 채워 넣어야 합니다. 자, 자기가 불편한 부위가 있다면 그 부위는 특별히 더 집중해서 반복해서 완전히 치유될 때까지 계속 감사를 합니다. 무릎이 아프신 분은 계속 무릎에게 감사를 해보십시오. 그 무릎이 치유될 때까지 무릎을 비난하고 무릎에 대해서 짜증냈던 그 모든 기억들까지 다 정화해야 됩니다. 자기가 약한 부분, 소화력이 약해서 위장에 소화가 잘 안 되는 분은 자기 위장이 충분히 사랑받고 다시 건강해질 수 있도록 자기의 위장 부위를 집중하면서 위장에 있는 모든 세포들이 새롭게 태어났다는 기분으로 위장이 튼튼해지고 있다는 느낌으로 위장의 세포에게 열심히 일해준 위장, 소화가 안 되는 음식을 먹고 급하게 먹고 하면서 계속 위장을 괴롭혔던 자신을 반성하고 계속 위장에게 그동안 너무너무 수고하고 고생했다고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말해 보십시오. 위장의 세포에게 충분히 감사하고 이렇게 사랑의 에너지, 새로운 감사 에너지로 충전하면 위장이 점점 더 강해집니다. 점점 더 튼튼해집니다. 몸 전체적으로 에너지와 혈액이 잘 순환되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자, 내 몸의 온몸의 오장육부가 완벽하게 작동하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강력한 생명력으로 강한 면역력을 가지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의 몸의 기혈순환이 잘 돼서 혈액순환이 잘 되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나의 몸이 어떤 음식을 먹더라도 잘 소화해내고 잘 배설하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내 몸에 들어오는 모든 독소들을 완벽하게 해독하고 완벽하게 배설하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의 기억력이 잘 유지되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걷고 움직이고 말하고 뛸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나의 근육과 뼈대가 튼튼하게 잘 유지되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나는 바르게 내 자세를 유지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어떤 식으로든 자기 몸에 대해서 불편하고 약한 부위를 집중적으로 감사해서 그 부위에 에너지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도록 감사해 주십시오. 이렇게 몸에게 5분에서 10분 정도 감사해주는 연습을 며칠간 해보겠습니다. 자기 몸을 이완시킨 다음에 자기 몸의 각 부위의 세포까지 아주 깊숙이 이완을 해야 됩니다. 처음에는 부위별로 이완하지만 더 깊숙이 장기와 조직과 그 조직을 이루는 세포들까지 감사해 줘야 됩니다. 오늘은 몸의 각 부위를 느끼면서 감사 연습을 해봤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근원이요 생명의 빛으로 나의 몸과 마음 완전히 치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감사 기도로 끝내겠습니다. 사랑하는 나의